안녕하세요. 네. 예, 저는요, 간호대학 졸업하고, 그리고 한 4년 반 정도 대학병원에 있다가, 나이트 근무나 뭐 이런 것들이 너무 힘들고, 그 와중에 심사평가원이라는 데를 알게 됐어요. 거의 한 28년? 9년 정도 근무를 하다가 명예퇴직을 하고 다시 병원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이번에는 임상이 아니라 보험심사팀으로 들어가서 팀장으로 일을 하다가 4년을 무사히 마치고 사실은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2년 이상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하면 병원의 그런 사정도 알고 또 병원의 수술이라든지 아니면 약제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기본적인 그런 경험이 있다면 심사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죠. 네, 물론 이제 심사평가원에 임상 경험 없이 오는 분들도 있어요. 있긴 있지만 그래도 이제 심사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병원 경력이 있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워드는 분명 좀 해야 되고요. 그리고 엑셀 정도는 또 기본적으로 기초 실력을 갖고 가는 것이, 왜냐하면 요즘은 심사 삭감뿐만 아니라 뭐 통계라든지 뭐 여러 가지 또 데이터를 또 수집하고 이런 것들을 만드는 또 그런 능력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같이 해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병원에서 이제 4년 5개월 정도 근무를 처음에 하게 됐죠. 그래서 굉장히 처음에는 그 환자들과 같이 또 이제 그런 간호사로서의 역할을 굉장히 열심히 했는데, 하다 보니까 그 나이트 근무라든가 아니면은 또 뭐 여러 가지 또 부담감 이런 것 때문에 너무 안정적이지 못하더라고요. 새벽에 나오고 밤에 또 늦게 또 퇴근하고 이런 것들이, 그래서 이렇게까지 계속 해야 되나 그런 생각 때문에 사실은 고민을 하다가 병원을 그만둬야 되나 이러고 있는 차에 심사평가원에서 심사직을 모집한다는 그런 공고를 보고 응모를 하게 됐죠. 그래서 그때는 사실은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가서 좀 한동안은 조금 고생을 했던 것 같아요. 요즘 친구들은 보면 공부를 많이 하고 와요. 그래서 굉장히 처음부터 이렇게 adaptation이 잘 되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처음에 이제 물론 심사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겪어봐야 알겠지만 처음부터 그런 지식을 갖고 온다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죠. 그러니까 건강보험이 뭔지, 청구가 어떻게 들어가는 건지, 그리고 왜 청구를 해야 되고 왜 삭감 관리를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미리 알고 들어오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맨 처음에 심사평가원도요, 굉장히 부서가 많아요. 그 중에서도 심사부서가 뭐냐면 병원에서 진료한 것을 청구를 하면 제대로 들어왔는지를 확인을 하는 거거든요. 그런 것이 일단 기본이 되면 심사평가원에서는 또 그 적정진료팀이라고 평가팀도 있고요. 그리고 또 뭐 약제팀도 있고, 또 뭐 아니면 치료재료팀도 있고, 그걸 심사를 기반으로 해서 많은 부서로 또 다니면서 또 경험을 쌓을 수가 있어서 좋죠. 아무래도 병원이 야근이 많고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많은 거죠. 요즘은 그래도 많이 좋아졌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나이트 근무를 하게 되고, 그리고도 제일 좀 문제가 되는 게 이 생활 사이클이 좀 맞지가 않으니까 왔다 갔다 하니까 그게 좀 힘들고, 그리고 또 그 시간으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환자에게 내가 어떻게 처치를 했는지, 주사를 잘 놨는지 이런 스트레스도 굉장히 좀 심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있고, 심사평가원도 일이 뭐 적지는 않아요. 그래도 병원보다 시시각각으로 해결해야 된다기보다 좀 생각할 수 있는 시간도 있고, 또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도 있어요. 심사를 하면서 이게 뭐지? 그러면서 좀 책도 좀 들여다볼 수도 있고, 그런데 그 임상에서는 그렇지는 못하잖아요. 그때그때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전에는 사실 심사평가원이 좀 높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제 건강보험공단이나 아니면은 뭐 심사평가원이나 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국가에서 어느 정도 제재를 하는 부분이 있어서 병원이 오히려 요즘은 조금 더 많이 금액이 뭐 월급이 높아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그거는 뭐 나이트 수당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있어서 그런 것 같고요. 심사평가원의 급여도 뭐 나쁘진 않아요. 네, 그리고 여성들이 근무하기가 참 이제 굉장히 환경이 좋은 곳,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호사 참 어렵죠. 물론 간호사가 임상에서 근무가 약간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것이 거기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국민의 어떤 건강보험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또 자기의 입지를 넓혀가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심사평가원이나 아니면은 병원 내에서 있어야 된다면 병원 내 보험심사팀 이런 데 가서 또 이렇게 행정적인 업무도 해보고, 그리고 심사평가원에서는 좀 더 국가에서 바라보는 시각, 방향 이런 것들도 좀 같이 접해보면은 더욱더 넓은 그런 공감대도 형성할 수 있고 자기 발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간호사 택한 것은 참 잘하셨고, 그리고 거기서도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심사평가원이나 아니면 보험심사팀에서의 자기의 역할을 한다면 생활에서도 또 자녀를 키우면서도 더욱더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보험심사관리사 공부를 좀 열심히 하셔서 보험심사 관련된 병원 안에서 일을 하거나 아니면은 거기서 또 경력을 쌓아서 또 건강보험심사평가원으로 또 가거나 아니면 건강보험공단에도 심사를 또 하는 사람을 또 뽑기도 해요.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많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